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좀, 음, 또 여유로운 시간이 어, 생겼습니다. 원래 이제 점심시간, 점심, 어, 이후에 어, 약속이 있었는데 또 시간이 좀 변경이 돼서요.
매수 신호 발생.
음, 아무튼 오늘 오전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 영상으로 이 올려드렸습니다. 에이치티에스 다루기로 카페에도 올려드렸고 유튜브 영상 올려드렸으니까요. 어, 부방, 어, 레드불, 그 다음에 뭐 에이치티에스 화면 구성이라든지 또 레드불 검색기 한번, 어, 음, 한번 보시고 또 정적, 어, 발동 검색기까지 만들어 봤었죠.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그래서, 어, 참고를 하시고요. 음, 지금 뭐 부방 여전히, 어, 좋은 모습입니다.
매도 신호 발생.
제가 또, 어, 점심을 먹고 나서 또 이것저것 좀 확인을 해보다가 또 쪽지로 부방을 질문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 음, 매도, 어, 매도를 뭐 이 정도 오름, 이 정도 시세를 주면 매도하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그 답이 없습니다. 예, 답이 없어요. 정해진 답이. 그냥 사람에 따라서 또 평단에 따라서 그냥 본인 욕심에 따라서, 어, 수익 중이라, 수익 중이라면 언제든지, 어, 언제든지 뭐 지금이라도 수익 중이라면 매도를 하면 되죠.
매수 신호 발생.
어, 안 하는 이유는 다 그냥 욕심 때문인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음, 정해두고 하시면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정해두고, 어, 정해두고, 어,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어, 욕심을 버리셔야지만, 어, 욕심 낼 때는 욕심 내셔도 좋은데 욕심은, 어, 좀 수익 중일 때, 아, 좀 욕심을 내야겠죠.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음, 그래서 부방이라는 종목은 저는 여전히 좀 욕심을, 어, 내고 있습니다. 어, 부방. 그 다음에 뭐 텔레칩스, 오늘 공략했던 텔레칩스 같은 경우도 지금 요 종목은 지금 여기 급소 포착에도 또 포착이 돼서, 음, 일단 만 이천삼백오십 원 위로 좀 타주면 뭐 적어도 한 얘가 이제 만 이천오백 원 넘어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저는 또, 어, 추매를 해볼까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시세 포착.
어, 그 다음에 네, 오늘 하나 에스비 아이스팩도 지금 열한 시 삼 분에, 어, 딱 포착이 됐어요.
매도 신호 발생.
어, 열한 시 삼 분 이 자리에서, 어, 포착이 되고 나서 카운터어택 관심 종목이죠.
시세 포착.
카운터어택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하나 에스비 아이스팩. 일단 시장 상황이, 어, 스팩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죠? 어, 카운터어택 관리 종목. 그래서 이 검색기에, 어, 를, 어, 좀 이런 검색기가 있다면, 어, 활용을 좀, 음, 더, 그죠?
매수 신호 발생.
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포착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시세를 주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또, 또 한 종목은 미래에셋 제오스펙, 어, 요 종목도 지금 레드불에 포착이 됐어요. 열 시 오십구 분에 지금 아까 영상보다 장 초반에는, 어, 레드불 실시간 포착 한 세 종목, 밑에도 한 다섯 종목 요 정도였는데, 지금 뭐 장중에는, 장중에는 계속해서, 어, 지금 종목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종목수가 늘어나고 있는데, 일단은 미래에셋 제오스펙도 열 시 오십구 분, 그죠? 어, 요 자리에서, 어, 지금 포착이 되고 나서 계속해서, 어, 눌림 이후에도, 어, 시세를 주고 있죠.
시세 포착.
음, 좋은 모습입니다.
시세 포착.
미래에셋 제오스펙도. 어, 아무튼 네. 음, 뭐 오늘 시장이 여기 보시면은 시장이 어, 좋, 좋습니다. 시장이 좋아요. 또 엘지전자, 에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삼성 에스디아이, 이 아이티, 어, 오늘 삼성전자도 좋은 모습일 거예요. 어, 삼성전자도 지금 삼 퍼센트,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면, 어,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좋은 거죠. 어, 그러면은 뭐 파트론이라든지 파워로직스, 그 다음에 뭐 네패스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종목들 좋을 수밖에 없죠.
시세 포착.
삼성전자가 저렇게, 어, 잘 나가니까. 음, 지금 대덕전, 대덕전자도 이렇게 수급 포착에 뜹니다. 어, 계속해서 좀 오전에서도 좀 포착이 됐었던 종목인데요. 대덕전자, 음, 우성사료는, 어, 좀 이제 쭉 밀렸다가, 어, 좀 거래, 돈이 좀 들어왔다라고 지금 알려주는 거죠. 우성사료. 오늘 뭐 이글벳, 아, 이글벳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매수 신호 발생.
상당히 좋은 모습. 음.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뭐 체시스가 대장이라고는 하지만, 그죠? 요 종목을 기존에 보유를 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좀, 어, 욕심을 내봐도 되겠죠.
시세 포착.
당연히. 어, 신규 공략 관점에서는 체시스보다 이글벳, 그죠?
시세 포착.
어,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어, 팁, 그죠?
매수 신호 발생.
생각해 보신다면 이글벳도 충분히 많은 분들이 좀 공략을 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음, 그래서 이글벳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어, 정말, 어, 교과서예요. 교과서.
시세 포착.
요거, 요런 거는 교과서.
매도 신호 발생.
어, 노바, 노바텍도 급등을 하네요. 노바텍. 음. 자, 노바텍도 시세를 주고 나서 지금 또, 어, 힘을 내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대덕전자, 디알텍, 우성사료 뭐 이런 종목들.
매수 신호 발생.
음, 그 다음에, 어, 지금 또 새로 나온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음, 엘지전자. 아무튼 아이티 오늘 상당히 좋네요. 아이티 상당히 좋고, 카운터택 관심 종목 중에서는 여전히, 어, 샘코, 그 다음에 하나에스비, 이글벳, 뭐 이 정도, 이 정도가 지금 상당히 큰 움직임을 갖고 있는 거죠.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음, 그 다음에 수급포착. 어, 요거는, 어, 부방, 텔레칩스, 쿠첸, 어, 케이엠. 쿠첸은 저는 안 봅니다. 어, 이건 뭐 아주 정말 단기적으로만, 어, 부방이 대장이기 때문에, 어, 케이엠, 서울전자통신, 뭐 국보, 국보도 레드불에도 아마 있을 겁니다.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레드불, 제이엔케이, 한일단조, 티케이, 뭐 심팩. 심팩은 시세를 주고 나서 오늘 또 이렇게 좀, 어, 꼬리를 달고, 어, 이것도 계속해서 좀 관리를 하면서 대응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죠. 어, 이러한 꼬리를 다는 속성에 대해서도, 어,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린 부분이죠. 음, 아무튼 다, 어, 음, 일단은 제 기준을 가지고 검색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제 기준에 좀 들어맞는, 어, 종목들만, 어, 어, 포착이 됩니다. 그죠? 음, 노바텍, 메지온, 메지온, 쎄노텍.
시세 포착, 매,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 시세 포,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네. 자, 그리고 호가, 호가, 텔레칩스. 텔레칩스는 지금, 어, 저는 좀 추가 매수를, 어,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어, 만, 제가 이, 어, 만 이천오백 원. 음, 텔레칩스. 네. 그래서 아무튼 텔레칩스 지금 좋은 모습이에요. 오후에, 어, 오후에 들어서, 어, 아무튼 장 초반에 크게 시세를 줬죠.
시세 포착,
이미. 어, 시세를 줬습니다. 시세를 주고, 그리고 나서 쭉 밀렸다가, 밀렸다가 계속 빠지지 않고 이 정도 가격 구간에서는 좀 계속, 그죠?
시세 포착,
어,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자, 텔레칩스, 음, 추세 전환, 마법 속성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시세 포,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뭐 부방, 네, 부방. 뭐 호가에 대해서 오늘 또 어떤 분이 또 질문을 주셨는데, 지금 자, 제가 카페에 올려둔 게 있어요. 카페, 카페에 주식 입문, 음, 주식 입문 자료에 호가창, 어, 음, 호가.
매수 신호 발생, 시세 포착,
네. 자, 보시면은, 보시면은, 자, 이게, 그죠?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호가창. 매도가, 매수가 수량이 많으면 상승을 많이 하면 왜 그런지 혹시 알 수 있나요? 어, 요걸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 좋은 종목이라면 시장가로 팍팍, 어, 체결돼야겠죠. 어, 음, 한 일 호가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음, 저도 지금 할 수 있어요.
매도 신호 발생,
텔레칩스로. 어, 텔레칩스로 지금 요 부분에서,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왔다 갔다 막 가끔씩 그런 거 보이잖아요. 일일일일일일일. 예, 그런 거를, 어, 음, 그런 거를 한번 지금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아무튼 그걸 설정을 해서 또 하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예, 굳이 뭐 할 필요가 있나?
시세 포착,
음, 그래서 아무튼 어, 관심 유도예요. 관심 유도.
매수 신호 발생.
관심 유도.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매도 총 잔량이 지금 매수 총 잔량의 거의 두 배, 예, 두 배에 육박합니다. 어, 지금 좋은 모습이에요. 좋은 호가의 상승하는 호가의 전형적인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 있는 거죠. 자, 상보는 지금, 어, 지금 보니까 지금 하락 중에 있는데 매수가 많죠. 어, 요거는 좀 별로, 어, 좋은 게 아니죠. 어, 물론 이것도 다시 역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전이 될 수 있는데 아무튼 이 텔레칩스라는 거, 어, 텔레칩스라는 호가창을 보시면 지금, 어, 매도 총, 총 잔량이 많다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밑에 물량이 많이 쌓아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나는 내려와야지 사겠다라는 거잖아요.
매수 신호 발생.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겠습니까? 어, 그죠? 음, 이해가 되시나요? 어, 그래서, 어, 정말 그냥 상식적으로, 어, 상식적으로 뭐 생각을 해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음, 저는 뭐 제목을 뭐라 그랬죠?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나라 라고 했지만, 어, 그랬지만 이게 정말 상식적으로 맞는 거죠.
매수 신호 발생.
음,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지금의, 어, 차트의 모습, 음, 뭐 호가 저도 보지만 호가는 그냥 참고, 예, 참고.
매도 신호 발생.
호가에서 뭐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다 라고 하더라도 그걸 따라가거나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예, 많은 돈이 들어온다 라고 하더라도, 어, 관심 있게 이제 볼 수 있는, 어, 보조 지표가 되는 거죠.
시세 포착.
그래서 차트를 좀 기준으로, 어, 삼고, 어, 지금 이러한 모습이어서 제가 볼 때는 뭐 이렇게 주고 밀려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분할을 하는 건데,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 시그널은 참 좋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눌려주더라도, 어, 눌려줄 때 뭐 만 이천사백오십 원 뭐 요 정도 아래에서도 충분히 조금 조금씩 분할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죠? 만 이천 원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음. 자, 부방이라는 종목 지금 호가의 모습 보면, 어, 네 배, 세 배 정도 많습니다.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발생.
지금, 어, 좀 상승을 해서 여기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에요. 또 차트만 보더라도. 그죠? 음, 그래서, 어, 지금 좋은 모습입니다.
매수 신호, 매, 매수 신호 발생.
어, 좋은 모습이고, 어, 제가 앞전에 아무튼 레드불이 지금 부방은 아홉 시 십오 분에, 아홉 시 십오 분에 포착이 돼서 급등을 한 차례 하고, 그죠? 오전 핫타임 때 그냥, 그죠? 아홉 시 삼십 분, 어, 시간을 정해 두시던지 아니면 가격을 정해 두시, 두시던지, 어, 그냥 확정을 하면, 어, 지금 뭐 이 마음 졸이면서 볼 필요가 없죠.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매도 신호 발, 매도
어, 마음 졸이면서 볼 필요가 없는데, 아무튼 뭐 분할 매도를 해서 일부 뭐 보유 중이거나 아니면 계속 욕심을 내시는 분들은 제가 뭐 아까 이천육백 원 정도를 뭐 벗어나기 전에 뭐 요 정도 라인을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벗어나지 않고 지금 움직임을 갖고 가고 있죠.
시세 포착.
음, 그래서, 어, 부방이라는 종목도 일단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한 이천육백오십 원이나 아, 이런 식으로 항상 좀 정해 두시고, 여기를 또 벗어나면, 어, 뭐 분할 매도를 한다든지, 어, 여기 이천육백 원 또 깨지면 또, 또 쭉 밀릴 수도 있으니까요.
시세 포착.
물론 깼다가 다시 가면, 어, 다시 가면, 어, 다시 가는 대로. 어쨌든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매수 신호 발생.
그죠? 아무튼, 어, 부방이라는 종목은 지금 호가, 그죠? 거의 뭐, 어, 다르죠. 지금 매도 총 잔량이 훨씬, 훨씬 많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이런 모습들이 좋은 거예요. 밑에 오히려, 어, 근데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이 한호가 밑에서 엄청난 물량이, 어, 음, 쌓인다.
매수 신호 발생.
어, 그러면서 시장가로 체결이 돼야 돼요. 어, 그러면서 시장가로 체결이 되면, 어, 급등을 하는 거죠. 음, 급등을 하는 겁니다. 어, 얘도 지금, 어, 역전이 되면서 빠지고 있고.
시세 포착.
음. 자, 아무튼 오늘 뭐 부방이라는 종목, 어, 좋은 모습이, 어, 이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 정도 라인에서 앞전에, 어, 좀 저항 구간이죠. 저항 구간. 어, 요 구간에서 또 이때 저항을 받고 또 밀려난 모습인데요. 아무튼 아직까지의 모습은, 어, 오늘 좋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예, 좋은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음, 아무튼 이글벳, 어, 하나에스비, 삼코, 네, 어, 티에이치엔 갑자기 급등을 해서 포착이, 어, 됐네요.
매, 매, 매도 신호 발생.
음, 자, 부방, 어, 부방 이런 위치에 지금 계속 십일, 십일, 십일 하는데, 음, 어, 자, 자, 여기서 이제 호가를 누군가 받칩니다.
시세 포착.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시세 포착.
아, 누군가 받치고 누군가는 시장가로 사줘야 돼요.
시세 포착.
그래야지만 주가가 올라가죠. 어, 주가가. 그러니까 여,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음, 예전에 이거 호가창에 관해서는 제가 특별강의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냥 뭐 이게, 어, 뭐 막 그냥 기본적인 거니까요.
매수 신호 발생. 시세 포착. 매수 신호 발생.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어, 올라가기 위해서, 어, 올라갈 때, 음, 올라가기 또 직전이라든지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누군가 받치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시 매, 매수 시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누군가 호가를 받치면서 시장가로 사는 모습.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발생.
그러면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어, 아주, 어, 좋은 타이밍에 영상, 어, 아주 good time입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예, 그래서 뭐 저는 기존에 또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시 매수 신호 발생.
부방.
매수 매도 신호 발생.
네, 그래서 지금 방금, 어, 제가 지금 이걸, 이 영상을 녹화를 했으니까요.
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 매수 신호 발생.
녹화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다시 한번, 어, 좀 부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이 복귀뿐만 아니라 복귀에 키움 복귀 차트라고 있어요. 아, 시세. 어, 이것도 있습니다. 그럼 장 마감하면 어, 여덟 시부터 일곱 시까지인데 장 마감하면 호가의 모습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매, 매수 신호 발생.
요 창으로.
매수 신호 발생.
어, 뭐 저는 근데 호가는 그냥 기본이기 때문에 뭐 요거를 가지고 뭐 공부를 한다든지 연구를 한다든지는 안 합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발 매, 매수 시 매, 매수 신호 발생.
안 하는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거를 가지고 뭐 급등했던 종목들 뭐 복기를 해서 뭐 호가창 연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도 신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또 연구를 하셔서 뭐 어떤 좋은, 어, 뭔가, 어, 뭔가 발견을 했다 그러면은 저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네, 서로서로. 네, 그래서 아무튼 부방이라는 어, 종목 지금 뭐 좋은 올라갈 만한 자리에서 어, 지금 시세를 어, 주고 있고, 음, 좋은 모습을 어, 보이면 좋겠으면 지금 십팔 퍼센트고요.
매수 신호 발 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시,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자, 어, 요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나요?
매도 신호 발생.
오늘 정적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호가의 호가창의 모습이에요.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호가창의 지금 모습인데 키움 현재 어, 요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변합니다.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발생. 매수 매수 신호 발생.
이렇게 변해요. 어, 이거를 좀 여러 가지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
매도 신호 매, 매도 신호 발생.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둡니다.
매수 신호 발생.
정적 발동 예상이 삼천사십 원이니까요.
매도 신호 발생.
어, 실제로 삼천삼십오 원에 도달을 하면 정적의 발동이 됩니다.
매도 신호 발생.
이 분간 거래 정지가 되죠.
매도 신호 발생.
음, 그래서 뭐 위, 어, 요 자리도 바꿔볼 수가 있고요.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놔요. 이렇게. 어, 그래서 지금 부방 좋은 모습을 또 보이고 있으니까요.
매수 신호 발생.
어, 좋네요. 어, 행복합니다.
매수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네. 그러니까 뭐 제가 공략을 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제가 올리고, 어, 올렸던 종목이, 음, 지금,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음, 아무튼 네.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호가 지금 이렇게 거의 뭐 얘가 또 많아지는 상황인데, 어, 지금 시가로, 음, 아무튼 지금 돌파를, 네, 좋은 모습이에요.
매수 매수 신호 발생. 매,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 매, 매도 매도 신호 발생.
어, 오늘 최고가를 넘어섰네요. 오늘 최고가를, 어, 그죠?
매도 신호 발생.
넘어섰죠. 그래서 여기서 눌렸다가, 어, 눌렸다가, 어, 또 갈 수도, 음, 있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지금 다시 지금 내려갈 때는 보시면 매수 총잔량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 이게, 이건 그냥 기본이고요.
시세 포착.
중요한 거는, 어, 차트예요, 차트.
매도 신호 발생.
어, 일단은 이제, 어, 상방으로 좀 흐름을 줬기 때문에, 물론 주식이라는 것이 여기서도 갑자기, 어, 급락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늘, 어, 좀 경계를 하셔야겠지만, 이렇게 지금, 어, 다시 또, 어, 금방 또 바뀌네요.
시세 포 시세 포착. 매수 신호 발생. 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 흐름이 변화, 어, 변하고 이제 매수 쪽으로 그냥 매수 우위, 어, 그죠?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발생.
그 시점에 제가 딱, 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오히려, 그죠?
매도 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급등할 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호가 보고, 아, 누군가 팍팍, 어, 사는 그런 모습에서, 어, 추격 매수, 그죠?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 매도 신호 발 매수 신호 발생.
추가 매수 막, 어, 시장가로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여유 있게, 어, 여유 있게 뭐 눌릴 때, 음, 눌릴 때, 그죠?
시세 포착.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의미 있는 라인, 제가 다, 어, 기본 특강 때 선을 어떻게 그, 그어가면서 매매를 하는지 다, 어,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 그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음, 오히려 이렇게 좀 눌려줄 때 천천히 뭐 분할을 해도, 어, 상관이 없겠죠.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 매수 신 매수 신호 발 매수 매수 신호 발생.
음. 그래서 아무튼 어, 바램은 정말 삼천 원 넘어서 오늘 뭐 상한가 가면 참, 어, 좋겠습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 매, 매수 매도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매, 매도 신호 발생.
어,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위에 누군가가 이제, 어, 물량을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가 또 시장가로 사줘야겠죠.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그래서 이제 이쯤에서 또 부딪혀서 내려갈 수도 있고요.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음, 그래서 아무튼, 어, 부방, 어, 지금 또 텔레칩스, 어, 요 정도 보고 있는데 제가 한번 지금 일일일 한번 해볼까요?
매도 신호 매도 신 매수 신호 발생.
아, 자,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멈췄어요. 어, 멈췄어요. 어, 지금 아이고 진동이 계속, 아, 제가 연동을, <laughs> 연동을 해놔가지고, 네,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어, 좀 여기 지금 텔레칩스가 여기 있죠?
시세 포착.
그러니까 거래가 되면 될 때마다 이렇게 반짝반짝인단 말이에요. 거래가 될 때마다. 어, 그러면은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다시 해볼게요. 반짝이죠? 반짝입니다. 일일일일. 어, 멈춰볼게요. 멈췄죠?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뭔가 시장에 관심을 유도하는 거죠. 관심의 유도. 음, 그래서 일단 부방이라는 종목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뭐, 예, 공략하신 분들, 예, 다시 한번.
매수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아무튼, 어, 풀베팅님께서도 또 다시 요 종목을, 예, 오전에 못 보셔가지고 공, 어, 좀, 어, 요 부분에서 보신, 어, 좀 보셨던 것 같은데, 아무튼 풀베팅님께서도 잘 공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매도 매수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뭐, 워낙에 잘 하시는 분이니까요.
매수 매수 신호 발생.
네, 아무튼 오늘 뭐 호가의 모습 또 이렇게 또 말씀드렸고, 뭐 부방도 장중에, 어, 또 아무튼, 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어떻게 딱, 어, 잘 좀 설명이 된 것 같아서 영상 잘 참고하셨으면, 어, 좋겠, 어, 좋겠고요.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어, 아침사랑님께서도, 예, 뭐 오늘 또 명불허전 해가지고 올려주셨네요.
매수 매수 신호 발생. 매, 매수 신호 발생.
음, 스펙주 하나 에스비 아이스펙 국일제지, 어, 국일제지도 오늘 뭐 충분히 트레이딩, 어, 저도 항상 트레이딩이에요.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트레이딩. 저는 투자는 투자, 트레이딩, 음, 뭐 결국 수익만 나면 되는 거잖아요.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그죠? 음, 결국 투자를 하는 것도, 어, 매매를 하는 것도 결국에 그냥 그죠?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 시세 포착.
시세 차익이죠.
매도 신호 발생.
시세 차익. 어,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뭐 아침 사장님께서도 국일제지도 공략하시고 뭐 스펙주도, 어, 이렇게 집중을.
매수 신호 발생.
음, 그래서 네, 아무튼 많은 분들이, 음, 많은 분들이, 어, 정말, 어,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것저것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어, 팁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오늘 어떻게 좀, 어, 시간이 돼서, 시간이 돼서 오늘 이것까지 올려드리면 영상 두 개를 또 올려드린 거죠.
매도 신 매도 매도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음, 그래서 잘 참고를 하셔서, 음, 또 매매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어, 영상, 어, 여기서 마치고요. 어, 장 마감하기 전에 또 이 영상 올려드리면, 음, 될 것 같아요.
매도 신호 발 매도 매도 신호 매도 신호 발생.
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